<laughs> 괜찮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 우리가 살다 보면 아, 모든 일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죠. 아, as we live every day, the life is not go as we expected. Even one day, even one day, 하루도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죠. Even one day, it's not happening the way as expected. And suddenly when something happens that I expected and in ruining my whole day. 그래서 어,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일이 갑자기 생겨나기 때문에 아, 하루가 망쳐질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생각했던 그 일을, 중요한 일을 이 급한 일 때문에 아, 못하게 되는 수도 있지요. Uh, because these unexpected, sudden unexpected things has happened. And then we have to take our time to do in the things that just happen. Yet, we do not have time or neglect uh, for these important jobs to do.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냐면 급한 일도 해야 되지만 중요한 일을 포기하면 안 된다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In the text today, Jesus teaches us, yes, if something uh, suddenly emergency happens, we got to take care of that. Yet, we do not want to give up the most important things. And we want to see what's there. In the story here, verse forty-five and forty-six, Jesus goes up uh, to the mountain to pray, for the prayer. 오늘 본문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뭐를 하시냐면 무리들과 제자들은, 특별히 제자들은 그때가 사건이 갈릴리 호수에서 있었는데 갈릴리 호수를 건 지나서 벳새다라는 동네로 가게 하시죠. Jesus went up the mountain, and then it would happen in the uh, lake, uh, Sea, uh, Sea of Galilee. And then he sent his all the crowds, especially he sent the disciples to taking the boat and let them across uh, to, to the uh, to the little town in Bethsaida. And at the timing was verse forty-seven, it said it was a late evening. 아, 언제 이 사건이 일어났냐면 사십칠 절에 보니까 날이 저물었을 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때 일어났어요. 아주 늦은 저녁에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제자들은 다 보내시고 혼자 산에 기도하러 가셨는가? We want to ask why Jesus went uh, to the uh, prayer on the mountain by himself and sending off his disciples across the other lake.
자, 보자 그러죠. 왜 그러셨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앞에 오늘 본문 사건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이해해야 됩니다. To find out the reason, then we have to know what happened before the text story here today's text. 아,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세례 요한이 죽는 내용이 나옵니다. Verse fourteen through twenty-nine, we hear, we just we could read the story that the beheaded of the John the Baptist. 그리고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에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내용이 있습니다. <laughs> 이제 everything is in the order now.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사건이 기록된 이 누가복음 말고요, 또 마태복음하고 요한복음에도 있는데 마태복음에서 보니까 이 두 사건 사이에서는요, 어, 오천 명을 먹이시고 또 세례 요한이 죽고가 먼저 나오고 오천 명을 먹, 먹이시는 그 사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오늘 본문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 세례 요한이 죽고 예수님이 어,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사건 그 사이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이 요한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 마음이 아프지요. 그래서 어, 사촌이 죽었기 때문에 아, 마음에 진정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에 배를 타고 한적한 곳에 갈새라고 하는 거예요. 한적한 곳에. 가까운 가족이나 친척의 장례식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던 일을 쉬잖아요. 멈추지요. 그리고 함께 아, 슬퍼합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정신적인 충격을 가져다 주는 소식을 듣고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우리 중에 그 누구도 고통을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그 고통을 즐기려는 사람 더 없지요. 그런데 이 피할 수 없는 고통에 대해서 우리 사람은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 점심시간에요. 주일에 점심시간에 어, 목발을 짚고 점심 자시러 오신 분이 있는데 마크 시어스, 마크 아저씨인데요. 오십오 년생입니다. 이분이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목발을 짚고 다니시지만 많이 좋아지셨는데요. 얼마 전에도 교회에 좀 일할 일이 아저씨가 전기도 하고 뭐 웬만한 건 다 하시니까 좀 거의 무료로 일을 도와주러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세 시 정도에 잠깐 갔다 올 일이 있어서 갔습니다. 아저씨 집은 이제 garage, garage에 그냥 이백오십 불 주고 한 달에 사는데 화장실도 뭐 거의 변변치 않고 수도도 뭐 전혀 없죠.
그런 집에 있는데 제가 세 시에 모셔다 드렸어요. 그래서 어차피 왔으니까 교회에서 오 분 거리인데, 아, 그냥 여기 제가 지금 또 모셔다 드릴까요? 했더니 아저씨 하는 말이 하루 종일 혼자 집에 있으면 자기가 depress 된대요. 그래서 낮 시간에 해 떠 있는 시간에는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해 저녁 해 떨어져서 일곱 시에 그냥 들어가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본인이 우울해진다는 그 사실이 왜 우울해지는지 이유를 알잖아요. 하루 종일 집 같지도 않은 집, 제가 몇 번 들어가봤는데 정말 쓰레기장이에요, 쓰레기장. 우리 교인분이 준 침대 그거 하나 빼고 여기저기 흩어진 쓰레기, 쓰레기. 거기에 있으면 정말 우울해지겠구나. 그 자기가 아니까 집을 나오는 거죠. 직장이 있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목발 짚고 힘들게 나와요. 집에 있으면 더 악화되는 걸 본인이 알아서. 그래서 나름 제대로 된 집도 없고 건강도 없고 직장도 없지만 노력하는 모습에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상황이 힘들어지면 자포자기할 수 있잖아요. 그 상황에서. 그냥 돈이 어떻게 정부에서 얼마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걸로 술 마시고 다 탕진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는 모습에 사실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정신적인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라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계시죠. 여러분과 저도 우리 모두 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어려움이 닥칠 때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힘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죽음 소식을 듣고 기도를 하러 조용한 곳에 가시는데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지금 상당해가지고 괴로운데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예수님도 사람들 물리칠 수 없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 가르치시고 너무 오래 가르치다 보니까 밥 먹을 때 돼가지고 기적을 일으켜서 또 오천 명을 먹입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많은 경우 그렇죠. 좀 시간을 내서 기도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시간을 내서 좀 성경을 좀 혼자 보고 싶어요. 그럴 때 무슨 일이 생겨요? 평소 한번 전화도 안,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따르르 전화 와요. 그리고 띵동하고 누가 밖에 튀어서 뭐야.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아, 사탄이 나를 막는구나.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요. 예수님은 뭘 어떻게 하셨는가? 참 너무하시는구만요. 제가 지금 친척이 지금 죽어가지고 혼자 괴로워서 좀 상을 당해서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때 좀 너무하시는구만요. 좀 저를 좀 내버려 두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으시고 필요가 오는 대로, 사람이 오는 대로 다 가르치시고 먹이셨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거기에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누가 도움을 청하면, 여러분에게 누가 도움을 청하면 기뻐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도와주십시오. 이런 일이 이제 다 있은 후에 바로 오늘 설교 본문 내용이 일어나게 되지요. 이제 해가 다 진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예수, 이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괴로워서 산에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오니까 가르쳤지요. 힘들었습니다. 먹이셨습니다. 지치셨어요. 어쩌면 하루 종일 이렇게 바쁘게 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정신줄 놓고 있는 것보다 바쁘게 바쁘게 보낸 게 오히려 더 좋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무 피곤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그냥 건초더미라도 있으면 그냥 푹 쓰러지고 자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어디 가서 푹 쓰러지셔서 주무시지 않았습니다. 아까 혼자 하지 못한, 사람들의 방해로 혼자 하지 못한, 사역하느라고 혼자 하지 못한 기도를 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사십오 절, 우리가 읽은 사십오 절에 시작되죠. 그때 사십오 절에 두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즉시 재촉하사라는 단어. 예수님은 더 늦기 전에 혼자 이 기도할 시간이 필요해서 보내셨습니다. 빨리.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께서 슬픔이나 이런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이것들을 치료하는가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날 들으셨던 이 세례 요한이 죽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생긴 정신적인 충격, 마음의 고통, 바쁘게 하루를 일해서 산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도 말이죠. 우리가 없는 척하고 다른 일을 한다거나 여행을 가거나 도박을 하거나 술을 마시거나 잊으려고 잠을 잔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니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돕는, 가르치는 좋은 일을 해도 끝나고 집에 와보면 그 문제 그대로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정신적이고 영적인 문제가 오직 기도를 통해서, 오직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하는 부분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몸이 부서지는 것 같은, 몸이 부서질 것 같은 그 피곤함 속에서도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가 크면 클수록 더욱 많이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도, 눈물의 기도와 오랜 기도 시간을 통해, 아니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단 한 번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겁니다. 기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미언약장로교회 성도 여러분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기도를 하는 복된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를 하러 가셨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의 호수를 이제 가로질러서 건너편 벳새다라는 동네로 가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팔 절에 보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예요? 사십팔 절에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 없이 큰 바람을 맞으며 힘들어하는 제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 제, 여러분이 제자라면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아, 어려움을 당하게 된 건 사실 다 예수님 탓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밤도 늦었으니까 그냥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떠나자라고만 얘기했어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죽을 고비를 안 당할 텐데. 그러나 저러나 예수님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laughs> 우리가 이렇게 힘이 든 것이 보이기나 하시나? 라는 생각도 있을 수 있겠고, 하긴 보신들 이 물 위에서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실 수 있겠나? 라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한 생각 다 맞아요. 예수님이 보냈어요. 안 보냈으면 이렇게 죽을 고비 안 당하지요. 그리고 예수님 혼자 땅에 있어요. 제자들은 물 위에서 죽으려고 그래요. 다 예수님 탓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우리가, 우리가 알아야 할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열정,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이뤄, 일, 그 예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 그때도 똑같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을 때 일이 그냥 저절로 잘 풀리지 않습니다. 쉽지만 않습니다. 오늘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다가 바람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죽을지도 모르죠. 죽기도 하고요. 지금은 관광지로 유명한 피지, 뭐 하와이, 사모아, 통가, 뭐 뉴질랜드 이런 나라가 사실은 백 년 전만 해도 식인종이 있었습니다. 원체 섬지방이니까 모래를 파고요. 해변에서 모래를 파고 그 위에 돌멩이를 깔고 불을 지피고 고기를 거기 많은 그 바나나 이파리로, 바나나 큰 잎사귀로 둘둘둘 말아가지고 불태운 데다 그냥 통 집어넣고 흙을 덮어요. 그렇게 쿡 되면 그게 오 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나오면 이제 먹는데, 아, 그 메뉴 중에 하나가 사람도 그렇게 요리를 했습니다. 특히 백 년 전 이런 섬으로 선교를 나간 이 유럽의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이런 명문대학교를 나온 이십 대 젊은 연, 영국의 유럽의 너무나 아까운 청년들이 식인종 밥이 돼서 그렇게 죽었습니다. 피지의, 특별히 피지, 아, 피지의 원주민들은요, 포로를 잡으면 남자니까 남자, 그러니까 상대편 여자들에게 아, 성적인 모욕을 당하거나 산채로 솥에, 끓는 솥에, 아, 던져집니다. 그리고 팔, 다리가 잘려나가고요. 자기는 지금 이렇게 가마솥에서 불불불불 끓여서 죽어가고 있는데 팔하고 여기는 몸덩어리에 비해서 이게 작잖아요. 먼저 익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자기 동료 선교사들한테 원, 그게 식인종 애들이 억지로 먹이라고 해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캠브리지와 옥스퍼드를 나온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선교사들이 자기가 친구가 자기의 팔다리를 먹는, 익혀진 먹, 자기 팔다리를 먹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그렇게 익혀져서 죽었습니다.
특별히 다 죽고서도 남은 뼈 있잖아요. 죽음. 또 모욕을 당했습니다. 포로의 해골은요, 물, 물 바가지로 사용이 됐고요. 뼈는 머리핀이나 돛을 꿰매는 바리, 바늘이나 칼로 만들어 사용이 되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고 싶으신 그런 열정이 있으신 여러분, 심각하게 그리고 마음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일, 집사와 장로로, 성가대로, 재직으로, 교사로, 아니면 평신도로 맡기시는 일 쉽지만 않습니다. 절대 쉬운 일 맡기시지 않습니다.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창피를 당할 수도 있고요. 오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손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한다고 할 때 이러한 각오 없이 창피당하지 않고 경제적으로 시간의 희생 없이 쉽게 주님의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생각한 미국의 삶, 직장, 학업, 그리고 결혼도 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위로가 되는 것은 제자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일어나지요. 사십팔 절입니다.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 동네로 가라는 일을 시키고는 이 어려움에 처한 제자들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똑같은 사건이 나타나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땅에서 배가 있는데 이 강, 얼마나 멀어져 있었냐면 산에 계셨으니까 기도하러 수리나 떨어져 있었다고 해요. 수 킬로나 수 마일, 약 삼, 사 마일 정도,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 새벽 네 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사건이. 얼마나 깜깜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건요, 예수님의 시력이 도대체 얼마나 좋은지 말이에요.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를 새벽 깜깜한 곳에서 이게 어떻게 보셨는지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그들의 외침을 들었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완전히 예수님은 아, 사람이 아니문이다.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 거리를 단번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오셔서 구해주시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한다고 여러분이 정말 분명히 믿으신다면 그것이 결혼이든지 직장생활이든지 학업이든지 아니면 여러 사람과의 관계든지 교회에서 어떠한 봉사이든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힘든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는 걸 각오해야 합니다. 그러나 위로가 되는 것은 내가 힘들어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고 계시죠. 힘들어하는 여러분을 당장 구원해 줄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행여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지 않으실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셔서 그렇게 안 해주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혹여 내가 죽는다 그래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전쟁의 승리는 내 동료의 죽음의 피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치 전쟁터에 적의 총탄에 죽어가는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서 내가 나아가면, 혹여 내가 죽으면 다른 전우가 가서, 그 전우 죽으면 또 다른 전우 가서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노래 같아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 년 전 피지에서, 하와이에서, 뉴질랜드에서, 사모아에서 그렇게 잡혀갔던 캠브리지, 옥스퍼드를 나온 이십 대 명석한 두뇌를 가졌던 젊은 청년들이 식인종에게 잡혀가 죽었을 때 유럽의 기독교는 아, 그 나라 위험해 가지마 하지 않았습니다.
육이오 한국 전쟁 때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죽어갔고 유엔 십육 개국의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이름도 들어보지도 못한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죽어갈 때 한 명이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이 갔습니다. 그 사람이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이 갔습니다. 내가 죽어서 내 부모 형제를 지키고 내 나라와 온 세계의 평화를 지키겠다고 전쟁터로 죽으러 달려갔습니다. 그들이 비록 너무나 허무한 죽음을 당한 것 같지만 절대 허무한 죽음이 아니었죠. 그들의 죽음과 피 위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고 여러분과 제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럽의 젊은 선교사들이 전도 한번 못해보고 식인종에게 잡혀갔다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유럽의 더 많은 젊은이들이 너도 나도 식인종의 밥이 돼서 죽으려고 피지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죽음과 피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 젊은 선교사들의 고통과 울음, 그들을 보내대고 죽임을 소식을 들었던 어머니, 아버지 절규를 들으셨습니다. 사실 이런 초기 선교사들의 헌신에 비하면 우리 얼마나 호강하면서 신앙생활해요. 그래도 너무나 쉽게 우리는 불평하고 있고 우리는 너무나 쉽게 불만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마치 오늘 본문에서 죽을 고비를 만나 불안해했던 제자들처럼 말이죠. 오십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물을 건너온 예수님을 보고 심히 놀라지요. 예수님을 보고 놀란 이유, 자기네들이 힘들어가지고 좀 도와줬으면 했는데 예수님이 딱 나타나니까 놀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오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라.
제자들은 이렇게 풍랑에 죽을 고비를 맞기 바로 몇 시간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 여자 아이 합하면 최소한 이만 명 먹이는 그러한 기적을 까먹었습니다. 바로 몇 시간 전에 있었던 것을. 그래서 마음이 무거워졌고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우리도 사실 너무나 큰 문제가 갑자기 생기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지요. 지금 당장 닥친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역사 속에서 도우시고 나타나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지금까지 도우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이 힘들고 결혼생활이 힘들고 직장생활이 힘들고 이민생활이 힘들고 학업이 힘들 때 옛날부터 도움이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늘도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지요. 옛날부터 도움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이 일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힘들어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 은혜를 구원의 손길을 내려 주십시오. 도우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